예수로 말미암아 주어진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걸 이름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게 다 예수로, 예수님 이 세상에 태어났었기 때문에, 어?
예.
이 예수를 통해서 다 우리가 이 부귀복락을 누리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
음.
아멘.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또 뭐라 했느냐. 이십삼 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그 이름을 뭐래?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임마누엘은 뭐냐? 그 뜻은 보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이 음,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이미 뭐냐면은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떻게? 성령으로. 알겠어요?
아멘.
성령으로 함께 한 거예요. 그래, 그래 예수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는 거는 뭐냐면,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성령 하나님이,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이 성령으로 와가지고 예수님 함께 하셨다 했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 모든 사역은 뭐냐면은 성, 그 성령 하나님, 영으로 예수님 함께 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냐면 다 지시해 준 대로 행, 행한 거예요. 하나님 하라면 하고 하지만 안 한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한 건 하나도 없다. 다 하나님 말씀 그, 그 뭐냐 모세 오경대로 다 예언된 대로 그대로 했고, 하나님 이 내 속에 영으로 계신 하나님 뜻대로 내가 모든 걸 행했다 했어요. 그걸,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오늘날 보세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오늘날 똑같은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때는 예수님이 실존해, 실존했잖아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삼십삼 년 동안 태어나가지고. 그러니까 제자들을 다 보게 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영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거. 알겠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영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오셔가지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지존은 어떻습니까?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지금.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서 모든 이 세계를 다스리고 우주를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 오신 거는 나를 구원하셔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왔었다. 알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 왜 성령을 보내준 거 알아요? 마가다락방에 성령을, 성령을 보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교회를 세우고, 알겠어요? 그 교회를 통해서 뭐냐면은 이스라엘을 복음화시키고 온 세계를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그래 한 거예요. 그 지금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내 속에. 여러분 눈깔이 안 보인다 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눈 감고 잘 한번 이렇게 느껴보세요. 내 속에 진짜 예수님이 계시는가 영으로 와갖고 하나님이 계시는가 느껴보면 느껴질 거예요.
아멘.
그게. 근데 우리가 은근히 바쁘게 살다 보면 그런 거 망각하고 사는 거예요. 계시는데 우리가 뭐 긴가민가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는 거예요. 실제로 계십니다.
내가 나는 그를 체험을 한 사람이 되면 잘 알아요. 나도 없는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아니라. 침, 딱 안에 계시더라고, 안에. 이 안에. 이 안에 계셔. 내 솔직히 이제 우리 집, 우리 집사람이 고백 한번 하는데, 옛날에 그 전도사 할 때, <laughs> 전도사 할 때 뭐냐면은, 우리 친구가 뭐냐, 내가 그때, 그때 담배를 이제, 이제 거의, 거의, 거의 이제 끊어, 끊은, 끊었는데, 우리 친구가 뭐 담배를 갖다 그때 한, 한 개를 줘갖고 집에 와가지고 화장실에 가 담배를 한 대 딱 피우려고 하니까 안에서, 이 안에서 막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고함. 놀래, 놀래, 순간에 놀래. 그래, 밖에 누가 고함 지르는 거기가 내 속에서 고함. 내만 들리는 거지. 고함을. 놀래갖고 막 바로 불 붙이자마자 바로 화장실에 딱 넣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하나님은 그냥 우리 뭐 예수 믿고 예수 믿고 그냥, 그냥 뭐 뜬구름 잡는 그게 아니라 실제로 안에 있는 거예요, 안에. 알겠어요? 그 소리 듣고 얼마나 내가 기겁을 했다니까. 그것도 큰 소리로 막 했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 그래서 이 기독교는요, 백날 내가 이야기하고 이래도 자기 자신들 체험을 해야 돼. 그래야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는구나, 이런 걸 알지. 체험을 안 하면은 저 사람 이런 이야기하면 무슨 신비주의 같은 소리 하고 있는, 무슨 뜬구름 같은 소리 하고 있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만 오늘, 오늘이라도 가만히 집에 가서 오늘 자기 전에 한번 내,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한번 딱 이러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계시는가 느껴질 거예요. 진짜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면서 그렇잖아요. 야, 현실적으로 보면 내가 지금 마음이 평안하지 않아야 되는데 마음이 평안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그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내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멘.
무슨 말 이해갑니까?
예.
현실적으로 보면 내가 지금 평안, 평안할 그게 아닌데 왜 마음이 평안할까? 그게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주님이 안 계신 사람은 어떤 생각 압니까? 뭐 어떤 현실적으로 막 이렇게 안 좋은 데 있으면 진짜 근심 걱정, 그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잠을 안 자요, 마귀가. 완전히 그 수렁으로 빠지고 우울증에 빠지고 그러다가 결국은 뭐냐면 자살의 영을 집어넣어가지고 죽도록 만들어버려. 요새 같은 치매를 걸려가지고 뭐 예수, 예수, 예수 못 먹게 해가지고 지옥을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본문을 통해서 아, 예수님 오신 목적 딴 거 없다. 나를 가난에서 구원하고 나를 질병에서 구원하고 어? 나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나를 마귀에서 어? 빼내서 뭐냐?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어가지고 저 천국으로 인도하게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냈다. 참 우리는 참 예수님 온 것이 축복입니다. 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 주님 모시면 평강을 얻었기 때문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구원을 얻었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인데 인간의 모습으로 와가지고 인간의 종노릇하고 결국은 핍박당하고 십자가에 피 흘려 못 박혀 죽기까지 했잖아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 그것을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면 불행한 탄생이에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러나 이제 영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아니지. 하나님 말씀 예언, 예언한 대로 오셔가지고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오시니까. 결국 예수님도 그거 보세요. 요거를 했기 때문에, 요 십자가에 승리했기 때문에 요 영광을 얻은 거예요. 요게 하나님 보좌에 요게 영광이 예수님의 영광.
아멘.
예수님은 요 영광을 위해서 모든 걸 참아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요 영광을 위해서 참는 거예요, 지금. 그걸 아세요. 예수 믿는데 우리 왜 모든 걸 찾느냐? 요거 때문에 요거. 하나님 보좌 우편. 알겠어요?
네.
요거 때문에 그래. 우리도 천국에 들어가기, 영생을 얻기 위해서 지금 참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 그거를 위해서 예수님 오셨으니까 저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자기 각자의 십자가 있잖아요. 맞습니까? 아, 자기 사명이 있단 말이요. 자기 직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감당을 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는 그런 축복이 일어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음.
네.